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 자, 오늘은 중학교 2학년 이거 과학이죠, 과학. 과학에서 생물 부분인데요. 자, 동물의 유기적 구성. 이 유기적이라는 건 서로 아주 여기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 이걸 우리가 유기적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유기적, 유기적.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람이 이렇게 한 사람이 있다 그랬을 때 이 한 사람을 우리가 개체라 그럽니다. 개체. 이게 사람이다 그래보자. 뭐 개도 좋고 고양이도 좋고 사람도 좋습니다. 개체인데 이 사람을 이루고 있는 몸의 그 여러 부분들이 있죠. 그죠? 그거를 이제 자세히 따져보는 거야. 그래서 그 순서가 제일 작은 게 여기 있는 세포. 영어로는 셀이라 하죠. 셀, 세포 제일 작습니다. 우리 몸에 한 40조 정도의 세포가 있다 그러죠. 정확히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조 단위입니다. 엄청납니다. 자, 세포들이 모이면 조직이 되는 거야. 조직. 우리 흔히 조직 그러면 깡패 조직을 많이 생각하는데 깡패 조직. 깡패 조직도 있지만요. 깡패들이 모인 깡패 조직도 있지만 세포들이 모인 것도 조직 그런다. 조직. 조직이 좀 모이면 기관이라 그래. 기관. 자, 기관은 우리가 뭐 공공기관 그래가지고 뭐 그죠? 뭐 경찰서라든지 뭐 이런 데 있죠. 그런 데 기관 이런 말도 쓰지만 우리는 이거는 조직이 모인 덩어리를 또 기관 그러기도 합니다. 이 기관들이 모인 거, 자, 그거를 기관계. 계는 어떤 세계다 이거죠. 이게 이 계자 쓰는 건지 모르겠다. 세계 이 계자 쓰는지 이 계열 이거 쓰는지 헷갈리네 이게. 아마 이거 쓰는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건 뭐 한자로 쓰라고 안 나오니까. 기관들이 모인 게 기관계야. 그럼 기관계가 모인 게 바로 사람이다. 그럼 우리 사람이라 따지게 되면 사람은 세포들이 모였는데 세포들이 모인 걸 조직, 조직이 모인 것도 기관, 기관이 모인 게 기관계, 기관계 모인 게 개체 이렇게 나눈단 말이야. 왜 이렇게 복잡하게 나눴을까? 그 사람 몸속에 보면요, 이것들이 다 이름이 따로 붙어 있어서 그래. 일단 여러분 시험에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이 순서 외우고 있어야 돼. 가로넣기로 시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간단히 세포는 뭐 여러분 다 아는 거고 조직이 뭔가 보자. 자, 조직은 세포의 모임인데 여기 상피 조직이 있어. 상피. 상피는 피부란 뜻이거든. 피자 들어 벌써 피 들으면 피부지, 피부. 또 블러드, 피, 빨간 피 생각 안 해도 있지만 요즘 피는 피부입니다. 그래서 피부 또는 소화관, 우리 뱃속에 있는 그 위장 있죠. 그 관의 그 내면, 안내면 이런 것도 다 피부로 돼 있어요. 여기 이런 게 상피 조직이에요. 여기에 수많은 세포들이 모여 있는데 이걸 상피 조직. 결합 조직에는 뼈나 연골, 혈액 이런 게 몸을 결합하고 있죠. 뼈가 서로 연결해주고 있잖아, 그지? 피도 따지게 되면 여기저기 막 가면서 연결해주니까 이 결합 조직이라 그런다.
그 다음에 우리 몸의 근육, 근육 조직, 뭐 골격근, 내장근, 심근, 운동을 주로 담당하는데 뭐 이두박근, 삼두박근 들어봤죠? 그런 거. 이런 걸 근육 조직. 그거는 세포들이 모였기 때문에 조직. 신경 조직, 감각신경, 연합신경, 운동신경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자, 이런 게 이제 조직들입니다. 시험에 다음 중 상피 조직이 아닌 것, 뭐 근육 조직이 아닌 것 이런 문제 안 내겠지. 그런 거 내면 진짜 치사한 선생님이야, 그냥. 그런 문제는 내면 안 되겠죠. 시험에 내는 건 지금 여기 있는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계층 이 정도. 그래도 한번 쓱 봐두세요. 자, 그럼 이제 기관은 뭐냐? 자, 이제 조직보다 조금 위에 있는 건데 바로 손. 손이 바로 기관이라는 거야. 손에는 뼈, 뼈가 모여서 뼈. 아까 결합 조직이지. 뼈하고 또 여러분 손엔 근육도 있죠? 신경도 지나가죠? 또 손은 손바닥이나 손등 보면 피부, 껍질로 덮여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상피 조직, 피부, 근육 조직 이런 것들이 합쳐진 게 손이란 말이야. 손. 우리 손, 팔, 다리, 심장 뭐 이런 건 이름이 다 붙어 있잖아. 이게 기관이야. 기관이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거 있지. 손이니 팔이니 다리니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게 바로 이 기관입니다. 그러면 여기 봐봐. 그 기관괴, <laughs> 발음이 이렇게 안 돼. 기관괴, 개냐, 개냐, 기관계, 기관의 모임인데 예를 들면 입 있잖아. 먹는 거. 자, 먹으면 음식물이 식도를 따라 쭉 들어가죠. 그러면 이거 소화시키려고 위가 있고 그 밑에는 장이 있는데 장에는 작은 장, 소장이 있고 큰 장, 대장이 있어. 그래서 우리 합쳐서 위장이라 그러죠. 위장, 그죠? 아우, 얘는 위장이 안 좋다 그러잖아. 이거 위하고 장을 얘기하는데 장에도 작은 소장이 있고 큰 대장이 있는 거야. 어? 그 다음 또 막장도 있고 직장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거. 그 다음에 간이나 이자 이런 게 다 소화하는 데 필요한 거거든. 그래서 얘들이 소화하는 데 필요한 시스템이다. 그래서 소화계. 이 계는 영어로는 여기서 시스템으로 보면 되겠어요. 시스템. 응? 그래서 소화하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컴퓨터도 컴퓨터 시스템이라 그러죠. 컴퓨터 있지, 화면 있지, 키보드 있지, 모니터 또는 뭐, 또 뭐야, 뭐냐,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마우스 같은 거, 그지? 그런 걸 통틀어 갖고 하나의 컴퓨터를 이루니까 컴퓨터 시스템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컴퓨터도. 그래서 소화계. 소화시키는데 관련된 기관들이 모인 거야. 순환계는 심장, 혈관, 몸에 혈액순환 해주잖아, 그런 거. 호흡계, 우리 숨 쉬는데 폐라든지 폐에 들어가는 공기가 들어간 관을 기관이라 그러죠. 그 기관지라든지 이런 거. 또는 콩팥, 방광, 요도, 이건 오줌 싸고 똥 싸고 하는 거하고 관계되어 있는 거죠. 이것도 따지면 배설한다해서 배설계.
눈, 코, 귀 이런 건 보고 느끼고 감각한다, 감각계. 뇌, 척수, 신경 이런 거는 우리가 뇌가 있어야 신경을 쓰고 뭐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건 신경계. 그다음 뇌, 하수체, 갑상선, 갑상선 턱 밑에 뭐 부은 거. 특히 이제 어머니 세대들, 그죠? 여러분 40대 후반이나 50대 중반, 50대 플러스 마이너스 이쪽 여러분들의 어머니나 이제 고모, 큰 고모 정도, 큰 이모 정도 되시는 분들 내분비, 갑상선에 뭐 문제가 생기면은 호르몬에 문제가 생겨갖고 몸에 이상이 생기고 막 그러죠. 이걸 내분비기라 그래. 내는 몸속이란 뜻이야. 몸속, 몸 안이란 뜻이야. 안내자 쓰거든. 분비는 분비물 들어봤죠? 뭐가 나오는 걸 분비물이라 하거든. 우리 몸에 몸속에서 나오는 호르몬을 얘기하는 거죠. 내분비계. 호르몬에 관련된 거라고 보면 돼요. 이게 바로 우리 머리에 뇌하수체라는 게 있고 갑상선, 그 턱 그 밑에 있지? 거기 갑상선이라고 그 목하고 턱 사이에 그런 데서 주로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내분비계. 자, 생식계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정조가 아니고 정소. 이거는 남자의 정자 나오는 곳이죠. 난소는 여자의 난자가 나오고 이 정자와 난자가 결합을 해야 여기서 바로 아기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생명이 탄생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죠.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곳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관심이 최고로 많은 곳, 생식계. 자, 그래서 이런 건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감각계, 신경계, 내분계, 생식계 이런 것들을 기관계 이런 말을 쓴단 말이야. 왜냐하면 입이나 위나 뭐 코나 눈 이런 게 모여 있잖아요, 애들이. 기관계. 그래서 병원에 가면 뭐 소화계 의사, 소아과, 뭐 그죠? 또 순환기계 과과, 뭐 그죠? 신경과, 정신과, 뭐 내분비계, 뭐 이비인후과, 뭐 이런 거 있지. 그 이름 병원에 주로 이름 나눠진 게 바로 이런 전체를 다룬 요 기관계가 되는 거예요. 기관계 각 분야를 다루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기관계들이 모인 거. 사람은 이게 다 모여있죠. 다 모여서 사람이 된 거죠. 이런 걸 우리가 개체다. 이 개는 이 낱개란 뜻입니다. 한 개, 두 개 할 때 한 개, 두 개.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니? 체는 이게 몸체자야. 우리가 체육할 때 체자 있지, 이거. 몸체자, 개체. 사람이나 개나 끼뚜라미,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개체라 그래요. 그 여러분이 조직이 뭐고, 기관이 뭐고, 기관계는 뭐고, 개체는 뭔지 정확히 알아두고요. 요 순서 꼭 기억해 두세요. 세포 다음에 조직, 조직 다음에 기관, 기관 다음에 기관계, 계 다음에 개체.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동물의 유기적 구성. 인간은 이렇게 복잡한 것들이 서로 손에 손을 맞대고 줄줄이 이어져서 만들어져 있다. 인간이 하나의 우주라는 걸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보면 이게 전자칠판으로 내가 지금 하고, 저번에는 종이에다가 내가 막 볼펜으로 쓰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찍었는데 그건 용량이 굉장히 커가지고 우리 집이 이제 인터넷 사정이 너무 안 좋거든, 여기가. 한국이 아니에요, 여기가. 아주 후졌어, 인터넷 사정이. 그래가지고 그 하나 올리는데 강의 이렇게 만들면 양도 크지만 하나 올리는데 하루 종일 걸려. 그래가지고 도저히 못 올리겠더라고. 한국 같으면 막 이제 2, 3분이면 올라갈 걸 여기는 7, 8시간씩 올라가더라고. 그냥 미친다, 미쳐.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면 사이즈가 좀 작아집니다. 그래가지고 올라가는 것도 좀 빠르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방법으로 하는 거야. 화면에 이렇게 손으로 직접 쓰면서 하는 게 사실 더 좋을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여러분한테 강의는 해주고 싶고 지금 환경이 안 돼가지고 이해하고 또 이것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어요. 이런 것들도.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